루다야, 엄마가 비밀 알려줄까? 네. 오늘 엄마랑 아빠랑 비행기 탈 거야! 우리 얼른 준비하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지금 12시거든? 우리 5시 거 비행기 타야 돼.
이게 뭐? 같이도 줄까? 그리고 또 뭐 하고 싶어?
까까.
까까도 줄까? 까까랑 아까 같이랑 같이 먹을까?
네.
알겠어.
숙소 예약하고 또 뭐 해야 되지? 우리 로밍은 된 거야? 그냥? 로밍은 된 거야?
그니까 지금 먹은 것도 별로 없는데.
너 어디 가요? 우리 가자. 엄마랑 가자.
어머님한테 말씀드렸어?
맛있어?
단무지 먹었는데? 이게 한가득 있어.
루다야, 누구야?
제가 봐도 그런 것 같긴 해요. 지금도 루다랑 가는데. 뭐 만든 거야? 아.
난리 피우고 갑자기 와서. 그러니까. 누나를 잡으러 갈까?
띠리리리띠. 와, 진짜 작아.
왜? 넓지 않아?
아니, 이게 진짜 진짜 침대에다가 이거 짐 놓는데 끝.
이게 짐 싸서 바로 나가자.
화장실은 이렇게. 근데 깨끗하긴 하다. 일본 왔어요. 여기 엄청 조용하다 진짜. 우리 이번엔 다코야끼 먹어보자. 우리 저번에 안 먹어보지 않았어?
먹었잖아 우리.
먹었었어? 근데 여기 치킨집이었네?
진짜 별로라고 했잖아 우리.
아, 거기 맛이 없었다, 그치? 완전 명동 같은 곳이었잖아, 그치?
내가 생각한
루다씨. 루다씨. 어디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서 무엇을 먹어야 하오? 나 약간 길거리에서 그냥 뭐 하나씩 또 지나가다 저기 이렇게 먹고 하고 싶은데 그런 게 안.
따라 보시게.
이거 뭐? 명란도 하나 먹고 싶긴 한데 참을게 일단.
豚骨ラーメン2つと、焼きラーメン1つ。はい、以上です。はい。
두 번째 이거. 보스.
버스를 외쳐.
이거 저 망고 공통어야.
와, 근데 계란에 명란을 사줬어. 그런 것도 있어? 저 맛있어.
저거 뭐지?
음.
술반이네. 진짜 맛있어.
진짜?
졸라 잘생겼는데 내가 말했던 그 형이거든? 연예 경험 1회. 막 어디서 만나?
아, 응, 난 안 먹어.
음, 음,
맛있다. 담백한 맛.
맛있네.
약간 사리곰탕 맛인 것 같기도 하고.
느끼한 사리곰탕?
그럼 내가 다른 거 먹을게.
자기야 먹어, 그냥 먹어. 진짜 먹어, 그냥 먹어.
나 그럼 먹어?
어. 근데 또
저희 2차 여기 왔어요. 우리 이제 한 팀 남았다. <laughs> 아빠가 루다 깜짝 놀래켜줬어? 우리 여기 들어가야 돼, 루다. 이제 우리 차례래. 옥수수 먹자, 옥수수. 아! <laughs> 무서워. 아, 무서워. 어디가? 어디가?
아, 그 핸드폰? 아, 왜 잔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는 잔 해주냐?
엄마 것도 해봐. 아. 이거 루다 먹으면 안 돼. 이거는 아, 매워. 너무 맛없어. 먹지 마. 아, 이거 넣으면 안 돼. 이거 넣으면 안 돼. 루다 이거 먹어볼래? 안 먹어?
이게 돼지, 소, 치킨, 돼지.
응. 소? 이렇게 열정 꽃이래요.
아, 근데 애기 일단 이거 좀 해줄까 좀?
그래.
숟가락 없나?
어, 아빠가 뜯어준대. 아, 루다 줄 거야. <laughs> 루다 그렇게 맛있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잘 뜯는다.
돌려봐. 오늘 밤에 안 갈래. 보겠습니다.
빡세게 하고 자야겠다.
맛있어요? 아빠 또 준대.
맛있다? 나 맛있다?
누구예요? <laughs> 루다 신발 너무 귀엽다. 야옹이도 꽝 했어. 자, 와, 루다도 붕대 감았다. 짠. <laughs> 다 한 거야? 이렇게. 쭉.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이틀차. 남편이랑 루다는 준비하는 동안 먼저 나갔어요. 오늘은 이렇게 갑니다.
너가 엄마한테 안녕해. 이거 엄마한테 보내는 영상 편지야. 안녕.
안녕.
엄마 보고 싶어 해야지. 일본 우유 맛이 어때? 맛있어? 일본 우유 맛있어요? 많이 먹어.
가자.
엄마 안아줘. 안아줘.
뭐야? 여기도 줄 서 있어. 뭐지 여기?
여기 크레페 진짜 맛있어요.
하나 사서 누가 먹을까?
아, 1번 먹을까?
그러니까 하나 사서 누가 먹을까?
어.
땡.
맛있어요? 이번엔 맥도날드로 온 그 몇 끼를 먹는 거니?
그게 없는 메뉴 먹을까? 데리야끼 치킨.
근데 왜 울어? 빵 또 먹고 싶어? 아치 또 사줘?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해야지.
음료수야?
응.
우리 루다는 자고 있어요. 그 예뻐. 잘 자. 저 공항 가서 이거 까먹자.
그래? 이거?
응, 이거 하나 사자. 차 온다. <laughs> 잘 잤어?
어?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여기가 어디지?
<laughs>
여기 어디야?
어때?
끄끄.
맛이 어때?
안녕.
안녕. 안녕, 루다요. 나는 호빵. 자, 루다 손 잡아.
이거 맛있어요, 이거.
뭐죠?
어.
맛있어? 뭐 나 할 수 있어?
응?
이거는 아빠 빨리 미안해, 아빠한테.
어떡해.
뭐니?
아빠도 줘, 줘, 아이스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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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 아빠 안 줘?
아쭈.
그거 어떡해. 엄마가 줘?
네.
아빠도 아.
엄마가 줄까?
감히 아빠를 때려?
오. 응, 엄마 좋아? 루다 누구 딸?
엄마.
맞아, 엄마 딸.
아빠.
아빠 딸. 엄마 딸, 아빠 딸.
알겠어.
아빠가 잘 사왔네.
응?
그치? 아빠 고마워 해야지, 루다 가서.
고.
음.
나.
<laughs>
이거 한번 해볼까? 왜 접기인가 봐.
너무 귀여워.
잠시만. 애기 먹을 거 줄까?
음.
前失礼いたします。前失礼いたします。オーダー記入終わりましたら、こちらの方にお待ちください。失礼いたします。
お客様前失礼します。
어, 나왔다.
그래 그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루다가 좋아하는 바나나네?
멜론이에요.
바나나 아니야?
응. 아우, 맛있겠다. 엄마도 줄래?
근데 이게 한국
뭐야? 아니, 이게 손에 완.
야!
<laughs> 아이, 뭐야, 지금.
와, 씨, 이거 어림도 없는 것 같은데, 애기아이들.
3,000원.
엄청 날려버렸어.
갑자기 저한테 이걸 다 주더니.
인형을 들고 다니는 사람 있어.
미쳤다! 미쳤다! Oh yeah! 뭐야? 아, 대박! 자기야, 대박! 아, 아빠 멋있어! 던졌어! 여기 밑에 들어갔어. 루다야! 아빠 최고다! 아이, 좋아. 이래, 아빠 최고! 아, 귀여워.
그거잖아. 하울의
어, 맞아. 이거 하울 반지인가 봐.
네.
대박, 귀여워.
근데 여기는 약간 이런
나 이거 하나 사고 싶.
사.
<laughs>
이게 된장, 간장, 매운.
그 우리 된장 먹어야지.
된장 두 개 하면 될 것 같은데?
응.
이렇게 두 개.
응.
세분 하면은 18,000원 가네.
이거는 방어에 시켰어.
이거라도 다 먹어버릴까, 물이라도? 아니, 저 바닥에 쏟을 것 같아서 그런 거야, 저거.
닦으면 되지.
여자야, 어느 길이?
맞아? 야옹아! 누나가 야옹이 변신해봐. 둘, 셋! 귀여워. 엄마는 이번에 하나, 둘, 셋! 뱀이야.
엄마도 먹어야지. 맛있다. 나 먹지 마. 아, 너 먹어보려고? 아. 맛있다.
뭐 해달라고? 빼달라고?
맞아줘.
빠졌어? 어떤 게 빠졌어?
아부.
이불이 빠졌어?
맞아줘.
루다가 빼달라고 했잖아.
응. 우.
어, 옆에 있잖아, 이불.
네.
이불 빼달라고 그랬잖아, 너가. 루다, 우리 아빠한테 가보자. 어, 아빠 어디 갔지? 어? 우리 아빠 찾아볼까? 어, 아빠 빨리 와 하자.
이루다, 우리 아빠한테 가자. 어? <laughs> 왜 저래? 루다 옷 내릴래? 루다 빨리 옷 내려. 부끄러워. 루다 아이 부끄러워. <laughs> 처음 고르는 것 마냥.
<laughs> 여기서 처음 골라.
신중하다.
이런 거 어때, 루다? 이게 더 귀엽지. 애기가 하는 건데. 루다한테 물어보자. 루다야.
그래?
루다야, 둘 중에 뭐가 좋아?
이 모자가 예뻐? 아니면 요게 예뻐? 골라봐.
이거는 꽃도 있고 부채도 있고 배도 있어. 이거는.
이거는 여기 봐봐. 예쁜 하얀 꽃이 있네.
이건 아니죠? 역시 아빠랑 눈이 비슷하구나.
보자.
모자 쓰고 싶어. 이거는 해줄게, 아빠가.
<laughs> 마음에 들어? 이것도 써볼까?
네.
어?
다시.
이것도. 우와!
다시, 다시.
같이 쓸까?
같이 쓸 거야? 그래, 두 개 같이 써.
아, 다시.
엄마 이거 써볼게.
우와.
오!
우와.
어때? 누나 써볼래?
샤.
누나 안 쓸 거야?
아빠꾸, 아빠꾸,
슉.
가자.
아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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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꾸.
아빠 거? 아빠 이거 써봐. 아빠 이거 써봐요.
샤, 빼빼빼.
응. 오! 아빠 봄생이 같아.
근데 뭐가 자기 거고 뭐가 내 건지 모르겠어.
똑같은
구멍이 뭐야?
이렇게 생긴 아이스크림 있어.
아, 그래?